욥은 자신의 고난을 의인의 고난으로 인정하지 않는 친구들의 악한 말을 들으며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합니다. 답답한 욥의 마음에는 아랑곳 없이 시간이 갈수록 욥을 향한 친구들의 말은 더 거칠어져 갑니다. 빌닷의 발언에는 욥에 대한 어떠한 동정심도 없습니다. 그는 죄인은 당연히 큰 벌을 받게 된다는 내용을 계속해서 말합니다. 빌닷의 말에는 선악에 따른 상벌이라고 하는 대립구도와 그에 따른 정죄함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자신을 죄인으로 몰아세우는 친구들 앞에서 욥은 자신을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애원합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그러나 욥의 친구들은 욥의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하며 함께 아파해 주지 못합니다. 욥은 홀로 고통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욥의 모습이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위에 아무도 없는 절대 고독의 상황 가운데 오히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느껴지는 것이죠. 늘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분주함 속에 있을 때에는 잠잠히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홀로 남아 고독과 마주하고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 오히려 그 가운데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이 분주하고 다른 것들을 향해 관심이 향해 있으므로 그 주님을 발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욥의 친구들의 정죄를 통해서 사람이 얼마나 편협한지, 그리고 그 속에서 오직 소망을 둘 뿐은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키지만 하나님은 늘 신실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렇기에 현재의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혹시 문제 앞에 서 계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 우리가 문제와 어려움의 상황을 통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뜻을 따르며 세상의 위로가 아니라 오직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